미래는 빠르게 변하니까 정확히 준비할 수 있어야 한다. 천구백육십 년부터 학생의 미래만을 준비해온 대학. 대구과학대학교는 여러분의 미래를 사랑합니다. 대구 경북 최초의 전문대학, 대구과학대학교.
지금부터 대구과학대학교 입학 전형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구과학대학교는 모두 스물한 개의 학과에서 천오백오십이 명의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전형은 정원 내 모집으로 세 개의 전형 유형, 정원 외 모집으로 네 개의 전형, 모두 일곱 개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집 단위별 수시 전형 모집 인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원 내 전형으로 일반고 전형 칠백오십구 명, 특성화고 전형 이백팔십팔 명, 특기자 전형 사백사십이 명이며 정원 외 전형으로 농어촌 전형 사십일 명, 대학 졸업자 전형 백십삼 명, 만학도 및 성인 재직자 전형은 칠십칠 명, 기초생활수급자 전형은 사십이 명을 수시 모집 시기에 선발합니다. 모집 시기별로 수시 일 차, 수시 이 차, 정시 모집으로 구분됩니다. 수시 일 차 원서 접수 기간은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수시 이 차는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입니다. 수시 일 차에 지원한 학생도 수시 이 차에 중복해서 지원하실 수 있으며 정시 모집 원서 접수 기간은 이십일 년 일월 칠일부터 일월 십팔일까지입니다. 가장 먼저 다가오는 수시 일 차 면접은 코비드 십구 재확산으로 인해 감염 예방을 위하여 대면, 비대면 면접을 병행하여 진행합니다. 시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비대면 면접으로만 진행되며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은 대면, 비대면 면접을 병행하여 진행됩니다. 수시 이 차와 정시 면접 일정은 코비드 십구의 확산 추이에 따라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안내할 예정입니다. 대면으로 진행되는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이틀간 진행되며 대기 시간 없이 면접을 볼 수 있도록 면접 예약 시스템을 통해 사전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모집 전형은 정원 내 모집으로 세 개의 전형 유형, 정원 외 모집으로 네 개의 전형, 모두 일곱 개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반고 전형은 일반계 고등학교 또는 종합고등학교 출신자로서 일반 과정 등의 교육과정 졸업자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 전형은 특성화 고등학교, 마이스터 고등학교와 같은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졸업자가, 특기자 전형은 지원학과에 관심이 많은 자로 적성 또는 특기를 가진 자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정원 외 전형으로 농어촌 지역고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농어촌 전형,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기초생활수급자 전형, 만 이십오 세 이상 또는 산업체 경력이 있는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만학도 및 성인 재직자 전형, 대학 졸업 또는 졸업 예정자를 대상으로 하는 대학 졸업자 전형이 있습니다. 자세한 지원 자격은 대학 홈페이지를 참고 바랍니다. 우선 대구과학대학교의 평가 요소별 반영 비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고 전형은 수시 모집의 경우 학생부 팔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선발되며, 정시 모집의 경우 수능 팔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반영됩니다. 단, 자율 모집은 학생부 백 퍼센트 비율로 선발합니다. 특성화고 및 정원 외 전형은 학생부 팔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선발되며, 자율 모집은 일반고 전형과 같이 학생부 백 퍼센트 비율로 선발합니다. 특기자 전형과 대학 졸업자 전형은 서류 사십 퍼센트, 면접 육십 퍼센트가 반영되어 면접 평가 비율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성적 반영 방법 및 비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시, 정시 모집, 일반고, 특성화고, 정원 외 전형은 최고 백 점, 최저 육십팔 점으로 일, 이 학년 각 삼십 퍼센트, 삼 학년 사십 퍼센트로 전 과목이 반영됩니다. 다만 성취평가제와 같이 성적이 없는 과목은 제외되며 고교 직업과정 이수자는 일 학년 오십 퍼센트, 이 학년 오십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간호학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수능 최저 등급이 적용됩니다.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영역 중 최우수 영역 두 과목의 합이 십 등급까지 인정되니 수시 모집 일반고 전형으로 간호학과에 진학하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수능도 함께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일반고 전형 정시 모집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국어, 영어, 수학 중 최우수 영역 두 과목과 탐구 영역 중 최우수 영역 한 과목이 반영됩니다. 당해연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만 일에서 구 등급까지 등급에 따른 수능 변환 점수로 환산되어 반영됩니다.
면접 점수는 특기자, 대학 졸업자 전형을 제외한 모든 전형은 이십 점 만점입니다. 특기자 전형과 대학 졸업자 전형은 두 전형 모두 면접 점수 육십 퍼센트가 반영되는 면접 비중이 높은 전형으로 특기자 전형은 육십 점, 대학 졸업자 전형은 육 점 칠오 점 만점입니다. 면접 점수는 모두 차등 부여되며 면접 불참 시 면접 점수는 최저 점수인 영 점이 부여됩니다. 대구과학대학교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이 학업에 집중하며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년도 학생 일 인당 평균 사백육십오만 원, 총 백팔십칠억 원 이상의 장학금을 지급하여 장학금 수혜율 칠십팔 점 육 퍼센트로 높은 수혜율을 자랑합니다. 입학 시 내신 또는 수능 등급에 따라 입학금, 수업료 전액, 학습 장려금 백만 원이 모두 지급되는 티에스유 드림 인재장학, 수시 및 정시모집 최초 합격자에게 수업료 전액이 지급되는 성적 우수장학, 이 외에도 사회 맞춤형 사업 생활비 지원 장학과 교육과정 연계, 일반고 위탁장학이 있습니다. 또한 우대장학으로 보훈장학, 가계곤란장학, 패밀리장학, 복지장학, 농어촌장학, 직장인 장학, 성인 학습장학 등 신입생에게 지급되는 다양한 장학 혜택이 있습니다. 대구 도심에 위치한 대구과학대학교는 대구 지상철 삼 호선 구암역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로 약 십 분가량 소요되며 구암역에서 학교로 등하교하는 학생들을 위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간격으로 스쿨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생활관은 남자 생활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 여자 생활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칠 층으로 이 인 일 실로 이용됩니다. 남자 생활관은 총 백십팔 실 이백삼십육 명, 여자 생활관은 백팔십사 실 삼백육십팔 명이 이용 가능합니다. 생활관 입주는 생활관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신청 가능하며 신청 인원이 수용 인원 초과 시 주소지에 따라 대구 북구 지역, 북구 이외 대구 지역, 구미 지역 순으로 선발해서 제외되며 이외에 통학이 불가능한 지역에서는 원거리 순으로 선발하게 됩니다. 다만 신청 인원이 수용 인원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대구 구미 학생도 선발됩니다. 대구과학대학교는 학생들이 편하게 등하교를 할 수 있도록 대구 지역 두 개 노선, 구미 지역 세 개 노선, 구암역을 순환하는 스쿨버스를 무료로 운행합니다. 대구 지역에는 등하교 시간에 맞춰 성서 노선과 대곡 노선을 각 이 회씩 운행하고 있으며 구미 지역과 구암역을 순환하는 노선은 등하교 시간 모두 운행하고 있습니다.
대구과학대학교 식품영양조리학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학교기업 랩골은 불어로 학교라는 뜻으로 재학생들에게 학교기업 현장실습이라는 교육 과목을 통해 학생이 개발한 제과제빵 레시피를 활용하여 일체의 첨가물을 넣지 않고 천연 발효종을 사용하여 만든 건강한 시제품 생산 및 판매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최첨단 헬스기구를 갖춘 최고의 시설로 다양한 건강 강좌를 마련하고 있으며 대구과학대학교 학생들을 위한 복지시설로서의 역할은 물론 지역 주민들의 건전한 여가 선용과 체력 증진을 위한 공간으로 보다 가치 있고 여유로운 생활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건전한 대학생활과 면학 분위기 신장을 위하여 학생들의 교육을 지원하기 위한 두드림센터가 있습니다. 두드림센터 내에는 먼저 질 높은 교육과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 교수학습지원센터와 교육 품질의 향상을 위하여 항상 노력하는 교육과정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대학생활 지도 상담과 자기 성장을 위한 집단 상담을 담당하고 있는 학생 상담센터와 교육 품질 강화에 집중하는 기초교양교육센터 또한 늘 학생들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취창업정보센터는 특성에 적합한 진로를 탐색하고 학생들이 갖고 있는 진로 목적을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으며 현장 실습을 통한 실용 교육체제 중심의 인력을 양성하는 현장 실습 지원센터와 글로벌 시대를 선도하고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국제교류센터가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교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학 합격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입학을 준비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로의 입학이 가능한가일 것입니다. 본인이 얼마나 열심히 입시를 준비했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우리 대학은 수시 일 차 모집 시기에 정원의 팔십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많이 뽑을 때 학생들이 지원하는 것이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에 진학할 수 있을 가능성이 가장 크겠죠. 또한 복수 지원도 모집 학과별 제한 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일반고, 특성화고 특별전형은 모집 학과별 복수 지원이 가능하고 특기자, 정원 외 전형은 전형별 한 개의 원서만 접수 가능하며 추가로 일반고, 특성화고 특별전형에 복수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복수 지원의 경우 입학 지원서는 각각 작성하여 제출하여야 합니다.
입학 전 내가 공부할 시설, 교육 프로그램을 체험해보고 싶어하는 학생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대학은 오픈캠퍼스 웹페이지를 통하여 온라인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과 소개, 홍보 영상, 학과 탐방 상담 신청, 내신 성적 진단, 입학 상담, 이벤트 등의 참여를 통해 많은 상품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학과 탐방 신청을 통해 학생이 원하는 날짜에 학과 강의실, 실습실 등을 구경하고 교수님과의 상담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학과 실습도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면접과 관련해서도 궁금한 점들이 많으실 텐데요. 혹시 다른 일정으로 인해 면접에 불참하게 된다면 탈락하게 되나요? 답변은 아니요입니다. 면접에 불참하게 된다고 해서 바로 탈락하게 되는 것은 아니고 면접 점수에서 영 점 처리됩니다. 하지만 면접이 이십 퍼센트나 반영되기 때문에 꼭 참석하셔야 하겠죠? 저희 대구과학대학교는 여러분들의 궁금한 사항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홈페이지인 오픈캠퍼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실시간 상담 등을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각 전공별 입학전담 교수님들의 일대일 실시간 입학 상담을 하고 있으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교수님과 직접 연락하여 좀 더 상세한 입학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입학 홈페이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입학 홈페이지에는 총 열 개의 탭이 있습니다. 그중 중요 탭 네 가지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원서를 접수할 수 있는 원서 접수가 있습니다. 원서 접수 시에는 원서대는 무료이지만 전형료가 이만 원이 발생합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등급 상황, 지원 현황, 후보 합격 현황 등을 토대로 합격 커트라인을 예상할 수 있는 전년도 입시 결과도 있습니다. 전년도 입시 결과 탭에서는 이천이십 학년도 신입생 등록 금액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년도 입시 결과를 토대로 내신 성적을 산출하여 가상 합격 여부 테스트가 가능한 내신 성적 산출은 졸업 유형에 따른 내신 성적 산출을 해볼 수 있습니다. 본인이 다닐 학교를 미리 보고 싶지만 코비드 십구로 학교를 방문하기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집에서 학교 실습실 및 시설을 간접 체험할 수 있는 대학 브이알 캠퍼스 투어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과 소개입니다. 대구과학대학교에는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필요한 직업과 관련하여 네 개 계열, 그리고 이십일 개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우리 대학을 대표하는 유망학과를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최고의 직업인 양성을 선도하는 컴퓨터 정보계열, 아이티 창업행정계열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컴퓨터 정보계열에는 응용 소프트웨어 전공과 정보 보안 전공, 아이티 창업행정계열에는 아이티 융합행정 전공과 인터넷 창업 전공이 있습니다. 최상의 간호실무 교육을 실현하는 간호학과, 전국 최고의 첨단 실습 환경 보유, 국민의 치아 건강을 책임지는 구강보건 전문가를 양성하는 치위생과, 최첨단 실습 장비를 이용한 차별화된 실무 위주의 교육으로 전문 물리치료사를 양성하는 물리치료과, 더 밝은 세상을 열어주는 시력관리 검안 전문가를 양성하는 안경광학과, 글로벌 경쟁 시대를 위한 병원 선진화의 주역, 병원 행정, 보건 의료관리 전문가를 양성하는 의무행정과, 바른 인성과 전문 지식을 겸비한 글로벌 식생활 전문가를 양성하는 식품영양조리학부, 꿈의 직업, 방송 제작 and 뷰티, 헤어 전문가를 양성하는 방송 엔터테인먼트 코디학부, 교사로서의 인격과 품성을 갖춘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영유아 교사를 양성하는 유아교육과, 삼십팔 년의 전통, 세계를 향한 도전, 글로벌 호텔 관광 인재를 육성하는 호텔 관광과, 금융, 부동산 서비스 분야 수요자 중심의 현장 밀착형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금융부동산과, 아동 청소년 분야의 국가 자격증 취득과 취업으로 인정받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아동 청소년 지도과, 경찰 공무원과 자치경찰, 경호, 보안 및 무술인을 양성하는 경찰 경호 행정계열, 사회복지 상담을 기반으로 사회복지사 및 사회복지상담사를 양성하는 사회복지상담과, 국방공무원 양성의 메카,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국방기술행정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최고의 전문 직업인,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자와 정보 보안 전문가를 양성하는 컴퓨터 정보계열, 아이티 기반 창업 및 행정 전문가를 양성하는 아이티 창업 행정계열, 측량, 지적, 지아이에스, 엘아이에스 등 국토개발 분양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는 측지정보과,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전문적인 직무 수행 능력을 갖춘 반도체 제조 전문 인력, 디스플레이 생산 전문 인력, 태양광 설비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반도체 전자과, 사회 맞춤형 연계 산업체가 요구하는 전문성을 지닌 건축 인테리어 전문가를 양성하는 건축 인테리어과, 패션 지향의 명품 주얼리인을 양성하는 패션 주얼리과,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을 갖춘 레저 산업 전문가를 양성하는 레저 스포츠과. 이상으로 대구과학대학교 입학 전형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